유다의 왕궁 대신들이 랍사게의 말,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 백성들을 항복하지 아니하면 다 죽이겠다, 굶어 죽게 하겠다, 대변을 먹게 하겠다 하는 그 백성들을 협박하는 그 말을 듣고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이 항복 요구에 대한 이 말을 왕 히스기야에게 가서 다 전하죠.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이렇게 됐어요. 히스기야가 들었습니다. 무엇을 들었습니까? 여러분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삼십육 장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이것이 랍사게의 마지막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건질 수 있겠느냐 하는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하나님 능욕을 당하셨어요. 조롱을 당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서 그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옷을 찢는 것이에요. 보통은 우리가 수모를 당하고 우리가 무시를 당하면, 내가 당하면 그것이 견딜 수 없는 분노로 일어나게 되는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능욕을 당하실 때, 하나님의 이름이 수모를 당하실 때 견딜 수 없어서 옷을 찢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베옷을 입었다. 유대인들이 언제 베옷을 입습니까? 회개할 때 베옷을 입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여러분 히스기야가 그냥 분노만 느끼고 슬픔만 느낀 것이 아니에요. 왜 이렇게 되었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앗수르를 의지했어요. 그런 앗수르를. 성전에 있는 그 은과 금을 다 갖다 바쳤어요. 그리고 자기가 애굽의 도움을 구했어요. 그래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기 죄를 깨닫고, 여러분 믿음의 사람만이 나의 믿음 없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믿음이 없었는가. 그래서 이 나라를 이렇게 도탄에 빠뜨리고 하나님을 능욕받게 만들었는가 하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개를 한다는 것은 어디로 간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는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시다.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에요. 회개를 절대 여러분, 어, 여러분 미워하시면 안 됩니다. 회개하는 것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성경책으로 한번 자세히 보시면 히스기야가 베옷을 입었더니 <clears throat> 누가 또 베옷을 입었습니까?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왕이 회개하면서 베옷을 입으니까 왕을 따라가는 그 대신들 그리고 제사장들 중에서 어른된 성숙한 제사장들이 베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 몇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는 일이 일어나면 공동체 전체로 회개의 역사가 전파되고 확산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와 부흥은 회개로부터 시작되는데 그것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게 모이더라도 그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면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그것이 퍼지게 되어 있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어떤 행동을 했는가, 그 이 중간부터 보시면 그 사람들을 누구에게로 보냅니까? 이사야에게로 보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사야에게로 보냈다. 여러분, 이제까지 이사야는 유다 대신들 그리고 유다 당국자들, 정부를 향해서 물론 히스기야 포함이에요, 신랄하게 비판했어요. 신랄하게 경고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하스 때도 그랬는데 그의 아들 히스기야 때에도 변함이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는 것을 정말 신랄하게 비판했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다 고관 정부 관리들이 그 말을 듣고 싶습니까? 안 듣고 싶습니까? 애굽을 향해서 도움을 구하러 가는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얘기하니까 듣기 싫어요. 그 말이 불편합니다. 이제까지 그래서 이사야를 찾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사야가 일방적으로 선포한 것이지 이사야에게 가서 묻고 구하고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어요. 왜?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길로 가야 되겠다 결단이 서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그제서야 찾는 것이에요. 이제까지는 불편했어요. 듣고 싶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제 바른 길로 가기 시작하는 그 첫 단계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것이에요.
죽음 앞에서 보니까 이사야가 했던 말이 다 맞았어요. 그 말이 옳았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서는 도저히 할 수 없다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과 기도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아멘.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뭐라고 얘기해요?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자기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여러분 전적으로 무능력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에요. 왜 기도가 안 될까? 왜 나는 왜 기도가 안 될까? 왜 요즘에는 기도가 안 될까? 왜 그럴까요? 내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기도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질 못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전적으로예요. 전적으로 연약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하다는 것을 알아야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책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말합니다. 죄인들에게 주시는 징계, 그 길을 바로 잡아주시기 위해서 주시는 그 징벌. 히스기야가 그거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 죄를 깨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잘못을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앗수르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뭐 엘리아김이 잘못했다, 셉나가 잘못했다, 고관들이 잘못했다, 왕은 그렇게 말하기 쉽죠. 그 문제가 아니에요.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 그리고 나의 잘못, 남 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 말씀을 버렸습니까? 자기가 그 말씀을 버린 것이에요. 그러니까 책벌을 받았습니다 라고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이에요. 단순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정말 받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회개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예요.
그렇게 이사야가 선포했을 때 애굽의 도움을 구하려고 자기가 그 말씀을 버리고 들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걸 중요하다고 여기지 않았어요. 이사야는 현실 감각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거예요, 말씀을. 근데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어느 부분을 도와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전부를 도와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데 힘이 없으면 아이도 죽고 산모도 죽어요. 지금 그런 심정으로. 지금 고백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왕입니다. 왕. 왕은 이 나라 모든 권력과 군사와 돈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인적 자원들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도 주님, 그것으로 안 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은연중에 나는 내 길을 가면서 하나님이 요것 조금 도와주시고 요것 조금 도와주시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전적으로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왕인데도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았고 내 정책과 내 판단과 내 생각에 이렇게 하나님을 수모에 빠뜨리고 이 나라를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다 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전적으로 도와주옵소서. 이게 기도인 것입니다. 회개를 통하여서. 그러면서 뭐라고 또 얘기를 하는가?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을 원어로 보거나 아니면 다른 이 번역본으로 보면은 더 자세하게 제가 이 강조해드린 말씀, 이 단어들을 유심히 살피면 혹시 들으셨을 것이라, 이러한 말들이 여러분 확정적인 표현이 아니라 불확정적인 표현이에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사야 너는 기도하라. 이러한 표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혹시 할만하시면 바라건대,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이제까지 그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면목이 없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라고 부르지 않아요. 뭐라 부릅니까? 당신의 하나님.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찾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 것을 알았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마치 세리가 기도하듯이 하나님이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기도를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무슨 꿔준 돈 받듯이 이렇게 당당하게 그렇게 목 빳빳이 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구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격으로 나아가는 것이 내 자격 아니에요. 그래서 겸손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가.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정하고 상한 심령으로 기도를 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감추고 기도하는 것이. 그런데 확신을 갖고 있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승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랍사게가 산헤립이 조롱했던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믿나이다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입증하는 것이, 기도하는 자가 있다, 기도하는 무리들이 있다, 두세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중인 것이 아주 중요한 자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니까 기도를 하죠. 기도하지 않는 것은 그것을 믿지 않고 그것을, 그 빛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자기의 어떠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내 왕의 자리를 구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 저들에게 조롱을 받을 수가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 일어나 싸워 주옵소서.
하나님이 자기 영광을 얻으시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나이다. 이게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일어나시기를 구하는 것이에요. 오로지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기도예요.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이 영광을 구했더니 하나님이 아주 바로 응답을 해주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것입니다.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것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에 떨어진 것을 염려했더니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그렇게 염려했더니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두려워할 것을 염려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생각했더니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생각해 주신다. 이게 하나님과 그 아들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히스기야가 그 아들의 자리로 들어왔다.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아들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잖아요. 그 아들의 자리로 확실하게 들어가는 그 순간이 바로 기도하는 순간이다. 이것처럼 특별한 특권이 어디 있습니까? 아들의 권세, 아들의 이름, 아들의 자리, 아들의 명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인데 이것처럼 귀한 시간이 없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실 것인지 그것을 응답해 주세요. 마지막 칠 절 우리 성경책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보라, 하나님이 이제 일하신다. 주목시키십니다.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래서 그가 소문을 듣고 영을 주신다. 무슨 뜻입니까? 성령을 주신다는 말이 결코 아니죠. 그 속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넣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소문을 들어요. 그 전쟁의 패배의 소문을 듣고 고국에서의 그 반역의 소문을 듣고, 여러분 우리가 그 소문을 들을 때 얼마나 두렵습니까? 하나님이 그 속에 그 왕의 마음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것을 듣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모든 만물을, 나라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그가 고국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그 일이 머지않아 이루어지게 됩니다. 칼에 죽게 되는데 반역하는 자기 아들들의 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게 돼요. 아주 비참하게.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능욕하고 능멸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불명예스럽게 죽임을 당하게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영혼, 그것이 왕이든 고관이든 아니면 어떤 한 미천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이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의 운명과 그들의 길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섭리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그렇게 조롱하고 멸시한 그들을 심판으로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앗수르에 대해서 염려하실까요? 산헤립 왕에 대해서 염려하실까요? 아니죠. 그러면 우리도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염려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확신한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음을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도 말씀 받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여러분 히스기야 같이 그가 실패했지만 넘어졌지만 그가 믿음이 없었지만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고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말씀을 주시고 다시 기도케 하시고 다시 쓰러진 자들을 세워주심에 감사하면서 우리 기도의 원리들 먼저 도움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어떠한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영광 안에 우리를 들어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참된 기도가 회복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놀라운 기도의 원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깨닫고 겸손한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만 붙들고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그 응답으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오늘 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 세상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오며 우리 연약한 기도를 회복시켜 주시옵고, 믿음이 없는 자, 실패했던 자들도 다 다시 회복되어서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들을 깨달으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